선생님, 저 2021학년도에 열심히 열심히 공부해서 원하는 고등학교 가고 싶은데요. 선생님들께 인정받고 모범적인 생활을 하고 싶습니다. 우리 학교 생활교육 규정이 어떻게 돼요? 아, 수민이가 각오가 아주 철저하네요. 자, 우리 학교 생활교육 규정을 보면 우선 여러 항목의 내용들이 있고요. 교내 봉사 가장 약한 처분이에요. 선도 처분에서. 그 다음에 그 윗단계가 사회봉사, 그 다음 특별교육이수, 그 다음에 출석정지 1회, 2회, 3회 이런 형태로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 학생 생활교육위원회에 그렇게 회부되는 일이 없도록 하는 것 자체가 부모님께 효도하는 일이죠. 자, 그렇다면 어떤 경우에 생활교육 처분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예절 부분에서는 용의가 단정치 못한 학생. 화장 진하게 하고 오는 그런 거 말하는 건가요? 그렇죠. 2번 교사에 대한 불손한 언행을 한 학생. 지난번에 제 친구가 선생님한테 욕했는데 그런 거 말하는 거죠? 아, 그렇습니다. 예, 그런 일은 절대로 하시면 안 돼요. 3번 기타 법령에서 청소년이나 아동에게 금지하는 행위로서 학생의 신분에 반한다고 판단되는 행위. 4번 성행위 불량하여 주민으로부터 학교에 진정 또는 통보된 학생. 여기 지금 지역사회 주민들께서 흡연 문제나 절도 문제, 예, 이런 문제로 여러분들이 연루되는 경우는 절대 없어야겠습니다. 그 다음 준법의 경우에는 5번 공중도덕을 위반한 학생, 6번 교사의 정당한 지도에 불응한 학생, 7번 수업 준비, 청소, 기타 학생의 의무 이행에 태만한 학생. 광남중 3학년 2021학년도는 우리 잔치 한 명도 생활교육위원회 회부되는 일 없이 학교생활 충실히 열심히 잘하자. 화이팅! 자, 준법의 8번입니다. 교구, 교사에 낙서를 하거나 과실로 훼손한 학생. 9번 학교 비품, 시설, 기타 물건을 고의로 파손한 학생. 10번 교내 생활 중 무단으로 교문 밖 출입한 학생. 여러분 요즘은 CCTV가 있어서 다 찍히죠. 11번 경찰에 연행된 후 훈방된 학생.
12번 경찰서에 구속된 후 석방된 학생. 13번 상습적으로 욕설을 남용하는 학생. 14번 인장 및 재증명을 위조한 학생. 15번 성행위 불량하여 개선의 진전이 없다고 인정된 학생. 16번 불온 문서를 은닉, 탐독, 제작, 게시 또는 유포한 학생. 17번 형법상 유죄로 판결된 학생. 18번 교내 외에 방화를 하거나 이를 방조한 학생. 19번 수업 준비 및 태도가 불량한 학생. 20번 수업 또는 타인의 학습을 방해한 학생. 수업을 거부한 학생. 22번 고사 중 부정행위를 했거나 이를 방조한 학생. 여러분 시험 중 부정행위를 하면 부정행위한 학생은 그 시험은 무조건 0점 처리가 됩니다. 오, 정말 조심해야겠네요. 수업의 23번입니다. 시험을 거부한 학생, 건강상의 이유는 제외됩니다. 24번 백지동맹을 주도하거나 선동한 학생, 시험 문제 누설 또는 문제지를 절취한 학생, 등교 및 수업을 방해하여 학사 일정을 문란하게 한 학생. 다음 근태 상황에서입니다. 27번 단기 교내 봉사에 2회 이상 처분을 받은 학생. 28번 무단 결과 무단 조퇴를 한 학생. 29번 무단 가출하여 사회에 무리를 야기한 학생. 자, 30번부터 33번까지는 무단 결석, 연속, 비연속 관련인데요. 횟수가 많아질수록 더 무겁게 처벌이 됩니다. 30번 무단 결석이 연속 3일 이상 또는 비연속 5일 이상인 학생. 무단 결석이 연속 6일 이상 또는 비연속 10일 이상인 학생. 무단 결석이 연속 10일 이상 또는 비연속 15일 이상인 학생. 무단 결석이 그 다음 계속하겠게요. 오, 선생님, 저는 이렇게 항목이 다양한지 처음 알았어요. 그렇죠. 자, 계속하겠습니다. 근태 33번이에요. 무단결석이 15일 이상, 연속 15일 이상 또는 비연속 20일 이상인 학생 중 학생생활교육위원회에서 학업에 지속적 의사가 없다고 판단한 학생.
다음 약물입니다. 흡연 물품, 담배, 전자담배, 라이터 또는 음주 물품을 소지하거나 이를 타인에게 양도한 학생. 35번 흡연, 전자담배 포함 또는 음주를 한 학생. 전자담배 포함 흡연 또는 음주로 2회 이상 적발된 학생. 흡연, 전자담배 포함 또는 음주가 지속적으로 적발되어 개선의 정이 없다고 판단되는 학생. 본드, 마약류, 대마초 등 환각제를 사용한 학생. 자, 그 다음에 퇴폐행위입니다. 39번 도박을 한 학생. 40번 학생 출입 금지된 장소에 출입한 학생. 41번 불량서적, 음란서적을 소지, 탐독한 학생.
올해는 친구들이 이런 항목들 중에 있는 내용으로 잘못된 행동을 하려고 하면 전 꼭 말릴 거예요.
아, 수민이 너무 예쁘네요. 자, 42번입니다. 불건전한 동영상, 녹음을 촬영, 유포, 소지하거나 이를 시청한 학생. 43번 과도한 신체 접촉 및 애정행위로 타인을 불쾌하게 하는 행위. 예를 들어 남녀 학생의 손을 잡고 걷거나 어깨 동무, 껴안기 등입니다. 집단행위 44번 불법 집회 또는 서클에 참석하거나 가입한 학생. 45번 대외 행사에서 불량한 언행으로 학교의 명예를 훼손한 학생. 46번 학생을 선동하여 질서를 문란하게 한 학생. 47번 동맹 휴학을 선동, 주동하거나 동참한 학생. 자, 기타의 내용으로 48번 특별교육을 이수한 학생의 선도. 49번 선도 기준 외의 것은 위원회의 의견을 거쳐 시행한다. 금품 50번 금품 및 물품을 절취, 사취한 학생.
맞아요. 다른 별실에 갔을 때 교실에서 물건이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얘들아, 앞으로 이런 일은 절대 하지 말자.
51번 정보통신입니다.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물 배포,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학생. 52번 사이버 공간에서 정보통신윤리법에 저촉되는 행동을 한 학생. 53번 다른 사람의 주민번호나 아이디어를 도용한 학생. 54번 휴대전화 사용 규정을 지키지 않은 학생.
맞아요, 선생님. 휴대폰에 사진을 남의 허락 없이 찍는 일은 절대 없어야 돼요. 정말 위험한 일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요. 광남중 3학년 잘할 거지?